안녕하십니까. 여수 왕갈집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. 지금 황제호도 들어왔습니다. 어, 한번 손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인천에서 왔습니다.
인천에요. 얼굴 좀 이쪽으로 보시죠. 얼굴이 좀 저보다 한참 못생겼네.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프로는 말로 한 게 아니라 조과물로 판단합니다.
아, <laughs> 프로, 프로, 무슨 갈치낚시가 프로가 있답니까?
조과물 엄청 잡아버렸어.
어, 저, 그석은 좀, 또 고기를 얼마나 잡았습니까?
어, 엄청 많이 잡았어요. 준사 씨알로 풀로 조황했습니다.
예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예, 예, 몇 분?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나가요.
아이고, 기상이 나빠갖고 오늘 못 나갑니다.
아, 오늘 하루 더 하려고.
에이고, 기상, 저, 고기보다 저, 저 안전이 우선이지. 안녕하십니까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아, 예, 청주에서 왔습니다.
청주에 오늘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완전히 대박입니다.
그래요?
예, 저녁에는 조금 좀, 어, 안 올라와서 걱정을 했는데, 예, 밤 한 열 시 정도부터 새벽까지 아침 철수할 때까지 지칠 줄 모르고 물어졌습니다.
예, 예. 이게 초저녁에 고기 안 물었을 때 이동을 했습니까?
예.
포인트 이동.
네, 그랬습니다. 예, 예.
아, 포인트 이동 후에 여자마자부터 철수 때까지. 헤헤, 저 보이시죠?
옮기자마자 뭐 정신 없었습니다.
들지를 못, 서, 서있어 못 들어, 서있어.
예.
서있어 들지를 못해. <laughs> 축하합니다. 아, 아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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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겁니까? 한번, 여- 한번 열어보죠. 와, 아마 이거 만쿨러짜리인데. 헤헤.
얼음이 하나도 없습니다.
얼음 없이요. 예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예.
예, 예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황제호도, 예, 얼음 없이 만쿨짜리 채우신 분 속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 왕갈주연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. 아따, 다들 요즘에 이, 어, 어제 들었는데, 어, 먼저 온 사람한테 줬어.
누구한테요? 아, 저, 저기 저 봉인 형한테요?
아, 헤헤이. 감사합니다. 여수 왕갈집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.